한 사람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너무 건강한 것만 먹으면 몸에 오히려 안 좋다. 독도 먹어줘야지 이제 몸에서 중화를 일으켜서 건강이랑 싸운다. 너무 몸에 좋은 것만 먹으면 또 좋지가 않아. 어. 아, 그리고 나 요새 그 뭐냐, 식단을 어떻게 할지 고민 중입니다. 식단을. 혹시 식단 하시는 분 있나요? 내가 원래 그 원래 식스밀 그거 보여줬잖아. 그거 다 먹었거든. 다시 한번 이제 편의점 도시락 그 계월을 끊어서 편도를 먹을까 생각 중이긴 해. 아, 요새 이제 먹을 게 별로 없어졌어요. 여러분들은 평소에 뭐 드세요? 근후루 마라탕, 그 탕후루 말하는 거예요? 탕후루는 아니잖아. 직접 요리합니다. 와, 직접 요리해요? 와, 그런 분들은 진짜 경지에 오른 분들이야. 보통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직접 요리하시는 분들 많잖아. 난 그건 못하겠더라. 음. 가볍게 먹을 걸 찾고 있어. 가볍게. 어, 그냥 편의점 도시락이 장땡이겠지? 편도?
형, 미국산 차돌 숙주랑 굴소스 넣고 볶으면 진짜 저렴이 든든 국밥인데 주라이 추라이.
차돌 숙주랑 굴소스요. 아, 나 요리는 못하겠어. 요리는. 야, 내가 이사 온 지 한 일 년 반 됐잖아요. 일 년 반 됐는데 나 가스불을 거의 일 년간 안 켰어. 지금 가스불 틀면 터질 것 같아. 라면도 안 끓여 먹음? 라면도 컵, 커프 라멘만 먹어가지고 뜨거운 물에 부어서 먹었습니다. 그 냄비 닦아야 되잖아. 게을러서 그 냄비 안 씻으려고, 예, 불도 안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불 요리는 일단 배제합니다. 불 요리. 전부 배달 음식인가요? 주로 그렇죠. 이제 냉동, 그때처럼 냉동 식단 있잖아. 냉동. 냉동식품이나 편의점. 배달 음식은 아니지. 내가 가서 먹기도 합니다. 기본적인 건 하실 줄 아셔야죠. 할 줄 알긴 알아요. 솔직히 이제 밥 짓는 거랑 라면 할 줄 모르는 사람은 없잖아. 할 줄 아는데 안 하는 거지. 왜 안 하냐고요? 반대로 물어보면 왜 해야 돼요? 어, 요리를 왜 해야 돼? 편의점 도시락 잘 나오는데 요새. 남자는 주방에 들어가는 거 아니다. 혹시 그 바키 아버님이신가요? <laughs> 어, <laughs> 요리 안 하는 거는 귀찮아서 그냥 누가 해줬으면 좋겠다. 그래서 요리는 안 하고 그냥 가벼운 거 먹습니다. 가벼운 거. 아, 여러분들 맨날 요리해서 드세요? 나처럼 자취생 없나? 야, 근데 이거는 못 참겠다. 설마 이제 부모님이, 부모님 시킨 다음에 요리는 뭐 집에서 요리 먹어야지, 이건, 이건 못 참겠네요. 아니지? 그 예전에 자취할 때, 자취 일 년차, 여기 일 년차 안에는 요리를 나도 해먹었어요. 쿠쿠 밥솥에 막, 어? 막 해 한단 말이야. 이 년 후 안함. 일단 햇반, 밥은 햇반이야. 전자레인지 식품 선호. 유명 유튜버 고기남자님도 전자레인지 선호하신다. 어, 물론 요리를 더 하심. 그러면 건강 안 좋아져. 아, 건강 안 좋아지는 것도 옛말인 것 같아요. 건강이 안 좋아진다? 정말일까? 옛말 같습니다. 왜냐? 편의점에 요새 잘 나와. 어, 밀키또알 삼각김밥, 왈 편의점 도시락. 건강에 저해하는 요소가 밀키트는 요리라고 해야 되나?
나도 자.
뜨거운 물 붓고 전자레인지 돌리는 거 정도는 요리인가? 밀키트도 가끔 먹어봤는데 밀키트도 맛있어요. 밀키트도. 칼을 오래 잡아서 자취 십 년째여도 해먹는 게 버릇들었어요. 나는 그래서 부러운 게 있어요. 부러운 거. 요리사들. 요리사들 멋있다. 아, 요리사들이 이렇게 멋있는 것 같아. 직접 요리를 해먹잖아요. 요리사분들이 멋있어. 요리사분들이. 요리사들 집에서 요리 안 함. 아니, 그럼 나랑 다를 게 없잖아. 야, 저처럼 근데 이런 분들 없어요? 그 요리 안 하고 이제 그 음식을 조달해서 먹는 분. 저도 안 해요. 그럼 뭐 드세요? 난 냉동 볶음밥. 그런 분들을 위해 소개 하나 합니다. 야, 뭔가 광고 같잖아. 갑자기 내가 소개하니까. 제 생활적인 지식을 살짝 알려드릴게요. 자, <laughs> 그때도 한번 소개시킨 적이 있는데 요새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. 광고는 아니고요. 그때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생활의 지혜 중에 하나입니다. 이렇게 구독권이 있어. 삼십 일 동안 이천오백 원으로 카페 커피 할인, 삼천구백구십 원으로 도시락 샐러드 할인. 요런 걸 먹으면 은근 저렴하긴 해. 요런 걸. 물론 동네마다 다른데 저는 <laughs> 요렇게 해서 먹습니다. 전 요렇게 해서. 비싸다는 분들이 아까 있더라고. 아, 그러면은 너무 비싸다. 저는 이렇게 먹으니까 가격은 괜찮던데, 가격은. 건강적인 요소는 조금 적어요. 한 사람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너무 건강한 것만 먹으면 몸에 오히려 안 좋다. 독도 먹어줘야지 이제 몸에서 중화를 일으켜서 건강이랑 싸운다. 너무 몸에 좋은 것만 먹으면 또 좋지가 않아. 어. 적당히 좀 이제 안 좋은 것도 좀 먹어줘야, 어? 독도 좀 먹어줘야, 어? 강해지는 거지. 또 바키에서 나오는데 너무 건강한 것만 먹으면은 오히려 몸에 안 좋다고 합니다. 실제로 과학적으로 증명이 됐대. 우리 어릴 때야 막 놀이터에서 놀고 그러잖아. 요새는 그런 게 아예 없잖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안 좋은 것도 좀 이제 먹어줘야 오래 산다 합니다. 담금질이라죠. 담금질. 그래서 어렸을 때 유튜브에서 코딱지 먹는 게 면역력을 키운다는 소리를 들어봤습니다. 아, 그건 아니고요. 어, 그건 아닙니다. 우리 몸에서 나온 배출하는 걸 왜 또 먹어? 결국 먹는 걸 못 들었네요. 결국 여러분들은 뭘 먹나요? 어, 파스타, 라면. 자취생분들은 해먹는 분 절반, 그 다음에 나처럼 편의점 먹는 분 절반이네. 음.